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2017년 8월 18일인데요. 오늘자로 새로운 신규 다크나이츠가 나왔어요. 콜트고요. 영웅 이름이 콜트고요. 그리고 여자 캐릭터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콜트라고 새로운 영웅 패키지입니다. 자, 그러면 또 시나리오가 또 새로 나오겠죠? 네, 에피소드 한번 보겠습니다.
그만하시지요.
비켜! 막 끝내려던 참이었어.
멋대로 싸움을 일으키고 다니는 습관은 변하질 않는군요. 허락 없이 날뛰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콜트.
뭐야? 너 저 자식이 누군지 알고 하는 소리야? 어? 야! 어딜 도망가! 마저 싸워야지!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아, 미쳤어? 지금 네가 뭘 방해했는지 알아? 눈앞에 세븐나이츠가 있는데 그냥 보내?
대장의 뜻입니다.
어이가 없네. 그걸 지금 믿으라고?
못 믿어오면 직접 물어보시지요.
아니, 대체 무슨 생각으로 대장이 언제부터 그렇게 자비로웠지? 먹잇감을 바로 앞에 두고 멍청하게 놓치는 짓이 대장의 전술이었나?
일단 침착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돌아가면서 설명하겠습니다.
허! 간만에 전투였는데 짜증나게! 제대로 설명해야 할 거야. 이게 무슨 짓인지.
루디, 그자가 세븐나이츠의 대표격 되는 인물인 건 아시겠죠? 먼저 정찰을 온 모양이지만 홀로 적진을 뚫고 들어오진 못할 겁니다. 이제 우리의 위치를 알았으니 곧 동료들을 이끌고 이곳으로 오겠죠.
그러니까 놈들이 모일 때를 기다려서 한꺼번에 치자고?
그때가 되면 당신 멋대로 날뛸 수 있게 해드리죠.
우리의 장소도 얼굴도 알아버린 놈을 그냥 보내는 건 위험이 클 텐데. 그냥 한 놈씩 보이는 대로 없애버리는 게 더 안전할걸?
하지만 그들에게 나침반이 생긴 지금 이보다 빠른 방법도 없습니다. 애당초 그들이 이리로 오도록 유인하는 것이 우리의 1차적인 계획이지 않습니까?
뭐, 그건 그렇지.
불안하다면 한 가지 말씀드리죠. 재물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적응하는 사이 이미 많은 파괴의 파편을 끌어모았더군요. 세븐나이츠가 이곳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파괴의 힘 흡수는 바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그 녀석들이 다 모일 때까지 여기서 평화롭게 기다리자고?
싸움을 즐기는 당신 성민은 알겠지만 우리는 전쟁을 위해 이곳에 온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파괴의 힘을 하나로 모아 가져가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알았다고. 그런데 그 자식은 여길 어떻게 알고 벌써 왔대?
최근 이곳에서 천상의 계단으로 이어지는 길을 발견했습니다. 루디도 까마귀들 몰래 찾은 것 같더군요. 하지만 그들도 금방 눈치챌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여유 부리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
그래서 브란즈와 브란셀에게 모두를 데려오라고 요청한 겁니다. 당신도 벌써 돌아왔고 다들 멀리 나가지 않았을 테니 금방 모일 겁니다.
그래? 간만에 모두 한자리에서 보겠네.
엉망진창이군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천하의 멜키르가 고작 꼬맹이들한테 된통당했네.
치, 비웃으러 온 거면 꺼져라.
설마 자료도 망가뜨린 건 아니겠죠?
걱정 마라. 잘 보관해놨다.
그러시겠지. 목숨보다 귀한 건데. 저 자식 요즘 파괴의 힘에 미쳐 살잖아.
당연하지. 빌어먹을 꼬맹이들 같은 어중이 떠중이의 것이 아니니까. 이 힘이야말로 새로운 어둠의 힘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란 말이다.
오, 신의 힘이라는 것부터 범상치 않긴 했는데 역시 굉장한 거구나.
파괴의 힘이 이 세계에서 일어난 모든 전쟁의 근원이다. 고작 작은 파편만으로도 죽음과 각성을 넘나드는 엄청난 영향을 미치지.
묘하네요. 우리 세계를 부활시킬 힘이 이곳을 멸망시키고 있다니.
힘이 모두 모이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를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어. 신관, 네 녀석이 따르는 네스트라 여신보다 더 큰 신의 힘일 거다.
참, 과거에도 이곳 사람들이 두 차례 힘을 모은 적이 있었대. 실패적이었지만.
어째서 그런 힘이 이곳에...
글쎄, 그보다 멜키르가 파괴의 힘에 푹 빠져 있는데 뒤통수 조심해야 할걸?
뭘 속닥거리는 거냐?
아, 별건 아니고 네가 실험에 미쳐있는 바보라고.
뭐야? 간만에 싸우자는 건가?
아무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까마귀들이 움직인다면 예정보다 전쟁이 빨리 찾아올 겁니다. 크고 긴 전쟁이 될 테니 만반의 준비를 해두세요.
신관 도련님께서 전쟁하자는 얘기를 하니까 너무 안 어울린다.
결국 전쟁은 불가피한 상황이니까요.
참 너무하지. 온실 속 화초 같은 사람을 전쟁터에 내몰기나 하고. 자신을 향한 뜨거운 시선도 모르잖아. 그 여자 눈치가 없어.
놀리는 것도 정도껏 하시죠.
왜 그래? 남들 앞에선 모른 척 해주는 것만으로도 기특하지 않아?
남을 앞에 세워두고 둘이서 귓속말하는 짓 좀 자제하지 그래.
별거 아니라니까. 네가 전쟁터를 실험실로 착각하고 날뛸 바보라 했을 뿐이라고.
이 자리를 네 무덤으로 삼고 싶나 보군.
에헤이, 곧 큰 싸움이 벌어질 건데 내가 벌써 죽어버리면 너도 손해일걸? 어쨌든 도련님, 나랑 놀자니까. 잘해줄게.
이젠 놀랍지도 않습니다. 진심 아닌 거 아니까 손 떼세요.
아닌데, 난 정말로 네가 좋은데.
의미가 다른 거 다 압니다.
냉정하긴. 벽이 따로 없어.
연애 놀이는 나가서 해라.
그런 거 아닙니다.
아, 그래서 축제는 언제 시작하려나. 여긴 너무 구식이야. 통신 시스템도 없고 아직도 종이로 연락하는 꼴이라니.
조금만 더 견디면 될 겁니다. 계획이 큰 문제 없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지금은.
네, 이렇게 에피소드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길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업적 이벤트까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하게나.
네, 다음 시간에는 루법과 그리고 콜트의 기술과 이런 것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